안녕하세요. 황영선 목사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우리가 아직 학생 예배를 모이지 못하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많이 보고 싶고 걱정도 되고 믿음이 흔들리진 않을까, 그리고 신앙이 흔들리진 않을까, 신앙생활이 어려움을 겪고 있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많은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신앙생활하는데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에서 목사님이 조그만한 이번 채널을 준비했습니다. 와! 제목은 토요 성경 공부! 와! <laughs> 토요 성경 공부는 매주 토요일 우리 학생들과 함께 성경 말씀을 배우고 신앙생활에 대한 고민을 같이 하는 시간을 나누고자 합니다. 주일에는 유튜브 검색창에 제일소망교회를 검색하시면 제일소망교회 창이 나와요. 거기서 주일 오전 11시와 주일 오후 2시에 예배가 실시간으로 진행되고 있는데, 그거를 통해서 우리 가족들과 혹은 방에서 함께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을 위해서 매주 토요일 토요 성경 공부를 준비를 했어요. 중고등부 토요 성경 공부는 10월 10일부터 시작됩니다. 유튜브 창 제일소망교회 검색해서 들어오셔서 중고등부 칸을 클릭하시면 매주 토요일 성경 공부를 함께 나눌 수 있는데요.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출석 쿠폰을 만들었어요. 출석 쿠폰을 만들었는데 한번 출석 체크할 때마다 도장 하나씩 찍어 드릴 거고요. 5번 도장 찍으면 소정의 상품 준비하고요. 그리고 10번 찍으면 소정의 상품 또 준비하고요. 15번 찍으면 또 상품을 준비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토요 성경 공부는 우리 학생들이 신앙생활에 도움이 되고자 준비한 영상이니까요. 우리 학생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꼭 들어오셔서 영상 함께 나누시고 출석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면 카톡이나 아니면 댓글 남겨주시면 그걸 가지고 함께 고민하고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학생들 얼굴 못 봐서 많이 보고 싶고, 그래도 우리 학생들 건강하게 즐겁게 학교 생활하시고 다가오는 추석도 즐겁게 안전하게 가정생활 하시고 건강한 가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10월 10일 날 첫 번째 강의로 우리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